SK하이닉스가 올해 일 분기 고대역폭 메모리 시장에서의 주도적인 입지를 확고히 하며 삼성전자를 제치고 글로벌 D램 시장에서 분기 기준 첫 일 위를 달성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. 삼 일 시장조사업체 트렌드포스의 자료에 따르면 SK하이닉스는 일 분기에 구십칠억 천팔백만 달러의 D램 매출을 기록, 삼십육 점 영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했습니다. 이는 전 분기 대비 소폭 하락한 수치이나 삼성전자의 점유율 감소폭이 더 커지면서 양사의 순위가 역전되었습니다. 삼성전자는 구십일억 달러의 매출을 기록하며 삼십삼 점 칠 퍼센트의 점유율로 이 위로 밀려났습니다. 양사의 D램 시장 점유율 순위가 뒤바뀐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 과거 삼성전자는 SK하이닉스를 십삼 퍼센트포인트 가까이 앞섰으나 HBM 시장에서의 경쟁력 약화로 인해 선두 자리를 내주게 된 것으로 분석됩니다. 트렌드포스는 SK하이닉스의 오 세대 HBM 출하량이 높은 평균 판매 단가를 유지하는 데 기여했다고 밝혔습니다. 반면 삼성전자의 부진에 대해서는 중국 시장에 에이치비엠을 직접 판매하지 못하고 제품 재설계 이후 고가 에이치비엠쓰리 이 출하량이 감소한 영향이라고 분석했습니다. 또 다른 시장조사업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 역시 SK하이닉스가 삼십육 퍼센트의 점유율로 삼성전자를 앞섰다고 밝혔습니다. 한편 미국의 마이크론은 육십오억 칠천오백만 달러의 매출로 이십사 점 삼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하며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. 대만 난야, 대만 윈본드 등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. 올해 일 분기 글로벌 D램 업계의 전체 매출 규모는 전분기 대비 오 점 오 퍼센트 감소한 이백칠십억 천만 달러로 집계됐습니다. 이는 D램 가격 하락과 HBM 출하량 감소 등의 복합적인 요인에 기인한 것으로 분석됩니다.